초콜릿. 아닌가? 아직? 아직 몰라요. 이러면 괜찮은 거 아니야? 어차피 딱방 있는데 낙사만 안 시키면 한 번 안 죽잖아. 뭐야, 뭐야. 왜 눌려? 이걸 살았다고 이렇게? <laughs> 아, 이거는 운이 진짜 좋았다 이거는. 타이밍 뭐야? 버그인가? 와, 이거 어떻게 하냐. 말이 안 되잖아 이거는. 아니 뭔가 막 계속 깨고 있긴 한데, 그쵸, 이건 스킵이 맞아. 이거는 무조건 스킵이지. 한번 보고 가야겠다 이거는. 아, 저렇게 돼버리네. 휴. 뭐가 또, 아, 깜짝이야. 콩콩이 내려오는 줄. 이 녀석. 잠깐만!
깜짝이야. <laughs> 아, 이것도 억간데? 이거 루드윅이 자꾸 늦게 출연을 아, 이거 그 뭐냐, 스핀을 늦게 풀면은 이거는 죽는 거였잖아. 어떻게 살아왔다. 야, 너무 험난했다. 쟤는 오른쿵인가봐요. 너 가고, 너 가고. 아니, 억바라뇨. 지금 얼마나 힘든데. 이거 여기 있어야 돼, 여기. 위험해요. 갑자기 막 쿵쿵이가 내려올 수 있어. 셀 안 가져가도 되나? 혹시 모르니까. 혹시 모르니까. 아까처럼 철구가 나올 수도 있고, 얘는 방해되겠다, 이러면. 아닌가? 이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요? 이 자식, 아! 과연? 저기서 뭐 들고 오는 거였나봐. 근데 전 이게 있죠? 맵 3개 깨면 되지. 이런 거 좋아요, 이런 거 좋아. 이런 잼미니 맵.
이런 친구들은 골대 앞에도 이렇게 깔아두거든요. 됐다, 됐다, 됐다. 아, 잠깐만. 너 어디 가주지 않을래? 좀? 야야, 붕붕아. 안 된다, 너. 너까지 오면 안 돼. 저거 표창을 나이스. 좋아요. 님들 근데 요즘에도 어마챌 하다가 자기 맵 나와요? 요즘 어마챌 하는 사람 없어가지고 아무도 모르나? 42초면은 못 본지 1년 넘은 듯. 그래요? 아! 요즘에 안 나오나봐 그냥. 제 맵이 한 번도 안 나오는 거 보니까. 안 돼! 와, 이거 망했다 이거. 아! 좀 불안한데? 저기 저렇게 돼 있는 거 보니까 이거 모두 획득은 아니겠지? 들어가면 끝나겠지? 설마. 와, 씨. 하나가 부족해서 못 깼단 말이야? 100개인데? 100개나 있는데? 아니, 100개나 있는데. 저기서 하나를 덜 먹었네요, 제가. 그래서 하나 건져가야 돼. 아! 죽을 뻔. 시간 자체는 널널하네요. 아니, 뭐야. 50목 미션이 늘어났네. 감사합니다. 아, 좋아요 줬다. 아이씨.